예, 안녕하세요. 오케이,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요즘 사이즈가 작은 차량이 좀 인기가 많죠. 그리고 알다시피 그 날씨가 춥잖아요. 오늘도 눈도 왔는데 여러분들 미니차 하나 키우는 게 어떨까요? 코코 사 더블유디, 코코. 코코라고 하니까는 좀 이렇게 좀 깜찍하고 이쁘고 그 좀 작은 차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차를 딱 그 개봉을 하기 전부터 느껴집니다. 예, 장난 아닐 거예요. 쭉 칼이요. 자르고 이쪽도 자르고요. 쫙. 여러분 미니차 하나씩 키우셔야죠. 그쵸? 아이고, 잠깐 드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어 이거 판을 흰색 판을 달아가지고 여러분들 화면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잘 나오기를 바라면서 셔셔셔 하면서, 자, 보시면은 여러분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보세요. 이게 뭐냐면은 어 배터리도 옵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베어링도 옵션. 이게 브러시리스 옵션이에요. 기본적으로 내 분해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일, 이, 삼, 사, 오 탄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아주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되니까 여러분들 잘 색깔은 잘 보시고요. 음, 이게 뭐냐면은 이게요. 어, 여러분들 이게 어, 변속기, 그 다음에 모터 변속기가 일체형인데 따로따로 나오, 나오기도 해요. 보니까. 그 다음에 디퍼런셜 기어, 그 다음에 배터리가 양쪽으로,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위험한데 얘네는 그 리튬 이온으로 하는 것 같아요. 삼 점 칠인 것 같은데 이따 내려서 한번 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타이어, 휠 타이어도 서밋이라는 차가 있어요. 그 타이어 패턴으로 좀 따라한 것 같아요. 스프링도 괜찮고, 스프링도 옵션 스프링도 나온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조종기는 뭐 그냥 할 거 다 하는 조종기, 사이즈는 이제 일 대 이십삼. 코코. 자, 코코라고 할까요? 코코? 여러분, 이거 차 이름을 코코라고 했습니다. 코코. 코코 사 더블유디, 코코. 예. 아, 우리 코코는 어떨까요? 코코. 음, 탑 레이싱 스케일. 뭐, 이름은 뭐 잔뜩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SUBOTECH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은 뭐 한번 열어보죠. 일, 이, 삼, 사, 오 부까지 나올 것 같아요. 뭐 오 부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중간에 잘라가지고 제가 많이 하겠습니다. 음. 아이고야, 어, 칼이 떨어졌어요. 배터리가 없다니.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여러분. 어, 그리고 모양이 되게 여러 가지 있네요, 여러분. 자, 모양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요. 보세요. 야, 이거 뭐 서밋 따라쟁인데. <laughs> 여러분, 서밋, 서밋 아시죠? 서밋. 서밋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야, 요거는 여러분들 위에다 사람 태우면 되겠는데, 사람 타나 모르겠다. 세비지도 잡고, 그 다음에 뭐 썬더 타이거라든가, 그 다음에 요거는 느낌이 어, 어소시? <laughs> 이거는 서밋? 그러니까 모든 그 일 대 팔 차량의 몬스터 오 대 천왕 같은 차를요, 세비지 나오거든요, 이게. 야, 이런 거를 좀 잡겠다고 나오는 우리 꼬꼬마, 꼬꼬마 코코. 자, 코코입니다, 코코. 자, 그리고 밑에 뭐 잔뜩 뭐 들었는데요. 자, 일단 음, 설명서 코코 사 더블유디, 코코 사. 음. 여러 역시 뭐 내용도 설명서가, 아, 무슨 미니차가 설명서가 이렇게 많습니까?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이거 뭐 국가사, 뭐 국어사전인데?
일단, 어, 야, 십오 페이지. 야, 십오 페이지, 십오 페이지. 야, 여기 메모할 수도 있고요. 예. 자, 보시면은 여러 가지 다 파는 것 같아요. 따로따로 다 팝니다, 보니까. 음, 이거는 나중에 차차 한번 아, 알아보기로 하고, 뭐 이거 중요하다. 이 리시버 따로 있죠, 그쵸? 어, 아, 이거, 이거, 이거 배터리 체크. 그러니까는 요거는 변속기네요. Speed controller. Speed controller고 이거는 안테나 달리는 거 보니까요. 이거는 수신기 같아요. 그 미니도 있다는 얘기죠. 무슨 뭐 스프링도 있고 뭐 미세품도 있고 뭐 다 있는데 여러분. diff 기어도 쓰리 diff도, diff. 쓰리 diff는 아닌 것 같아요, 설마. 그리고 캡도 완구형이 아니라 이렇게 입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지상고가 높게끔 타각 나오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타각도 이제 많이 나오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하여튼 장난차는 아닌 것 같아요. 음, 타이어도 나오고 휠도 따로 나오네요. 자, 설명서도 괜찮죠? 이 정도면? 자, 설명서는 하나씩 있으니까요. 그리고 캡 이것도 있네요. 이거 궁금하다. 메탈로 있으면 좋겠는데 메탈 옵션 나올 것 같아요. 와, 디퍼런셜. 이제 설명서 그만 볼까요? 음, 미니 차량의 <laughs> 십오 페이지까지 되는 설명서 내가 처음 봐요. 살다 살다. 이렇게 좋았습니다. 다음. 어, 이건 무엇일까요? 자, 우리의 주인공. 오늘 주인공은 사실요 이거예요. 판. 오늘 주인공 판입니다. 판. 자, 잘 보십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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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조명이 없-, 밝지 않으니까 여러분 좀 어두울 수 있는데 여러분도 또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충전기 있고요. 충전기는 유에스비 방식으로 되어 있네요. 유에스비 방식 꽂아가지고, 그쵸? 유에스비 방식으로 꽂아져 있고, 어, 배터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이백이십 볼트가 아니니까 좀 안전하겠네요. 그쵸? 안전검사가 없어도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따로 챙긴 거고요. 요거, 요거, 요거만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일반 차량에 다 들어있는 그 알씨용으로는 육각이 들어가죠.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궁금한 점은 이제 내용물 봤고요. 그 다음에 차량을 이제 본격적으로 볼까요? 차, 쫙, 쫙, 쫙. 자, 올리시고, 자, 올리시고, 자, 이렇게 옆으로 갈까요? 자, 조종기도, 조종기도 봐야 되는데, 뭐 이것도 잔뜩 또 뜯을 게 많네요. 가위, 가위, 가위 안 잡히면 손에 잡히는 게 이제 있으면 손에 잡힌 걸로 해야 되겠죠? 일단 조종기부터 뜯을까요? 조종기. 조종기 뜯었고요. 그 다음에 차는 밑에 쪽에서 뭐 뜯는 건요, 여러분들 뭐 특별하게 안 봐도 되죠? 이렇게. 아이고, 어이구, 뜯었어요. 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어, 좀 여러분 답답하셨죠? 좀 답답하셨지만은 양해 좀 해주시고요. 뜯는 과정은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흔들리면 안 돼. 오케이. 이렇게 써야 되네요. 반대쪽으로.
자, 떴습니다. 조종기? 이 많이 보던 조종기인데, 이런 조종기. 예. 많이 보던 조종기인데, 조종기 스타일이, 스타일의 조종기인데, 뭐, 회사마다 다 틀리고요. 몇 개 들어갈까요? 네 개? 어우, 세 개 들어가네. 아유, 경제적이다. <laughs> 세 개 들어가네요. 자, 그러면은 배터리가 짝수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홀수로 들어가는군요. 자, 이때 마침 나오는 우리의 미니. 와, 옛날 때 배터리 여덟 개였다가 여섯 개였다가 이제 세 개만 들어가는 이제 그런 세대가 들어, 그런 시대가 들어왔네요. 무슨 의미일까요? 그만큼 그 배터리가 많이 사용하지 않아도 전파가 충분히 나온다, 이제 그런 뜻인가요? 전파는 어느 정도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궁금하긴 하네요.